안녕하세요. 비타민티비 박다영입니다. 아, 오늘 공인중개사 시험이 있었습니다. 시월의 마지막 날이고요. 음, 많은 분들 이용해 잊혀진 계절 아마 <laughs> 들으셨을 텐데 시월 마지막 날은 또 우리 할로윈데이라고도 하는 그런 날입니다. 그런데 오늘 전국에 공인중개사 시험이 있었고요. 제가 이십구 회니까 이 년 전에 삼십이만 명, 그때도 이제 최다로 많았다 그랬는데 올해 그 기록을 깨고 삼십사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시험에 응시한 것으로 보여요. 근데 이번 시험에 그 에듀윌 광고하던 서경석 씨도 공무원 시험 합격은 <laughs> 에듀윌 그 노래를 부르더니 시험을 아마 일 차를 목표로 시험을 치렀던 것 같아요. 랜드프로에서도 연예인분이 지금 공인중개사 시험 같이 공부하면서 준비하는 요즘 그런 이벤트들을 많이들 하고 계시네요. 전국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 우리 수능 다음으로 많이 친다는 <laughs> 그런 시험에 지금 많은 분들이 응시를 하고 계신데요. 시험이 쉽고 어렵고를 떠나서 이 중개사 시험에 나오는 과목들, 우리가 살면서 필요한 그런 기본적인 정보들을 많이 담고 있어서 한 번쯤 공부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번 시월 한 달 보내면서요, 세종시 관련 뉴스들 몇 가지 한번 짚어보고자 오늘 영상 마련했습니다. 네, 세종중앙공원이 이제 개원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마 십일월 사일 목표로 준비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 전에 시월 십칠일에 세종수목원이 먼저 개원을 했습니다. 원래는 이제 유료로 어, 운영을 할 방침인데요. 현재 올 말까지는 무료로 개방이 되고 있고요. 덩, 더불어서 여기 세종중앙공원도 이제 함께 개원을 하고 많은 우리 세종 시민들, 또 주변에 충남, 충북, 우리 도민들, 또 나아가서는 전국에 어, 많은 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도록 개방이 됩니다. 중앙공원은 별도로 요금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주변에 오신 김에 여기 한번 들러서 산책을 하시거나 운동을 하시거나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네, 공원 현황, 현황을 한번 보면요. 여기 이제 일 단계, 이 단계로 해서 지금 일 단계가 먼저 오픈이 되는 거고요. 어, 이 중앙공원에는 건축물이 총 여섯 개 동이 있고 체육시설이 있습니다. 축구장, 야구장, 뭐 리틀 야구장, 풋살장, 테니스장, 족구장, 농구장, 파크 골프장, 게이트볼장, 알씨카 경기장, 익스트림장, 육상 트랙, 다목적 운동장들이 등이 있고, 이 이제 체육시설들은 어, 사용 가능한 것들을 미리 예약을 하셔서 써야 되는 것들이 있으니까 여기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어, 예약하셔야 되는 그런 시설들은 미리 예약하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름에는 수경시설도 가동을 하게 되니까요. 지금 당분간 날씨가 좋은 이제 가을 동안 좀 어, 이렇게 우리가 즐길 수 있는 상태가 될 테고, 다시 겨울이 되면 추우니까 아무래도 여기 바람, 음, 횡하니 부는 또 공원이 조금, 어, 조용해지겠죠. 그리고 이제 내년 봄이 오면 본격적으로 사람들이 이쪽으로 몰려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요. 세종시에서 지금 걱정하고 있는 것은 이 수목원과 중앙공원이 이제 모두 오픈을 하고, 특히 이제 주말 같은 경우에 많은 분들이 방문을 하게 될 때 여기가 주차가 사실상 좀 힘들지 않을까, 또 여기 그 앞에 도로가 막히지 않을까, 요런 부분을 조금 걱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원래는 동시 입장 인원이 오천 명이다 막 이렇게 되어 있는데 주차 면수가 현재는 오백 대밖에 되지 않는 것 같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도로에 서서 기다려야 되는, 뭐 정문 진입하는 데까지도 십오 분 이상 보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주말에 발생했다. 이건 이제 십팔 일이니까 앞으로 좀 더 이제 심해지겠죠. 네, 그래서 사실상 이 주변 교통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요게 좀 숙제로 남아 있고요. 지금 중앙공원 같은 경우에는 아마 그 자율주행 셔틀이 일단 임시로 한번 돌면서 이 상황들이 어떻게 정리될지 좀 시도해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크게 무리 없이 잘 운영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세종시 의사당 부지가 특별관리구역으로 지정된다고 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약 오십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국회 세종의사당 후보지가 특별관리구역으로 지정될 것으로 보인다. 내년부터 세종시 행복도시 예정지역이 단계적으로 해제돼 세종시로 관리 권한이 이관되는 것에 대비하는 조치다. 자, 그렇게 되어 있으면서요. 지금 여기가 이쪽이 이제 호수공원이고 이쪽 원수산, 전월산 있는 그 앞쪽 길 라인 앞에 여기 이제 후보지, 어, 비후보지라고 되어 있네요. 당시에 이제 몇 군데 A, B, C, D인가요? 한 서너 군데 후보지 중에 이제 여기가 아마, 어, 가장 높은 어떤 점수를 받은 것 같은데요. 그러다 보니 이쪽에 이제, 음, 이 행복도시 건설청에서, 어, 여기 국회의사당, 세종의사당 후보지를 일단 계획적으로 좀 관리를 하겠다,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어떻게든 뭔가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상당히 기대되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최근에 좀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요. 이 중기부, 중소벤처기업부라고 부르는 이 중기부가 현재 대전에 있는데요. 대전에서 이제 세종으로 이전하겠다 하는 의사를 얘기하면서 여기에 마땅히 들어갈 곳을 좀 물색해달라 이렇게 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세종에서는 그것을 이제, 어, 좋은 소식으로 전하고 있는데, 왜냐면 이제 뭐, 어, 창업진흥원 같은 시설들이 이미 세종으로 다 오기로 되어 있고 이제 곧 입주하게 되죠. 그래서 그 관련된 이, 어, 중기부도 같이 오는 것으로 사실 그게 더 필요하다고 이제 생각하는 데 비해서 대전 입장에서는 이런 기관들이 각 지방에 요소 요소 있으면서 각 지방들을 다 발전, 골고루 발전시키는 데 역할을 해야 하는데 이렇게 세종으로만 모이게 하는 것도 맞지 않은 것 같다. 그러면서 대전에서 지금 상당히 강력하게 못 주겠다, 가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보면 뭐 삭발투쟁으로 결연한 의지를 보여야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나 봐요. 네, 다음은요. 세종시 음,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입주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육생활권에 마스터힐스가 구월 말부터 해서 지금 한 달째 입주를 하고 있고요. 이제 한 달 정도 마무리에 들어갈 것 같고요. 여기 소담동 새샘마을은 십일월에 입주하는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시월 이십구일부터 이미 이제 입주에 들어갔습니다. 네, 그렇게 여기 지금 소담동 새샘마을 칠 단지 팔 단지 아직까지는 전월세 좀 남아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네, 구하시는 분들 이쪽으로 좀 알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올 말 내년 초에 육 다시 삼 생활권 빛돌마을에 이제 분양 예정이 잡혀 있습니다. 아직 정확하게 날짜가 나오지는 않았고요. 그리고 이제 십일월 곧, 어, 고운동에 또 엠 팔 블럭 지금 청약 어, 이제 공고 다 났고요. 이제 곧 청약 받을 예정입니다. 네, 아직까지 정확한 그림이 나오고 있지 않은 세종시 이제 합강동 오 다시 일 생활권, 거기에 뭐, 뭐가 들어올지에 대한 계획이나 구상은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어떻게 구현이 될지, 잘, 어, 구현될지, 너무 지체하지 않고 진행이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스마트 센터 메가스테이션 건립안이 본격 시동, 그러니까 이 건립안이에요. 아직까지는 의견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재미있는 기사 하나 났었는데요. 학생 천 명당 서울대 입학생 수가 이 위를 했다. 이제 요런 기사가 났습니다. 여기 세종시에는 과학영재고 있고, 그 다음에 국제고도 있고요. 네, 그러다 보니 아마 특목고 효과가 있나 보다, 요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네, 그 서울대 입학생 자체를 숫자로 놓고 보면 지역별로 서울시가 제일 많이 보냈고, 그 다음에 경기도, 그 다음에 부산광역시, 대구, 인천, 대전 뭐 이런 순인데, 그건 이제 그 지역에서 살고 있는 사람 수가, 인구 수가 많으니까 그만큼 많이 가겠죠. 그러다 보니 아마 그 지역 학생 수 대비 몇 퍼센트가 서울대학을 가느냐, 요렇게 조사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삼 학생 천 명당 서울대 입학생 수를 봤더니 서울시가 열네 명, 그 다음이 이 위가 세종시 해서 십삼, 십일 점 삼 명, 그 다음이 대전광역시가 팔 점 삼 명, 광주가 육 점 사, 경기도가 육 점 영, 대구가 오 점 육. 그래서 지금 서울을 제외하고 세종, 대전이 서울대학을 많이 보낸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음, 서울 다음으로 우리 세종, 대전 이쪽 지역이 그래도 중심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그런 결과이기도 하네요. 네, 이렇게 짧게 시월에 몇 가지 키워드로 보는 세종시 이야기들을 봤고요. 어, 지금 세종시 그 매매, 아파트 매매 거래는 그렇게 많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제 조금 호가가, 어, 현실을 좀 반영해야 한다, 요런 목소리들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면서도 조금씩 또 아래쪽 실거래가 가까운 매물들은 매수하시는 분들이 지금 저한테 급매 나오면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어, 생각보다 그렇게 막 매번 급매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내놨다가 결국 기간에 쫓겨 쫓겨 마지막에 딱 잠깐 나오는데 바로 이렇게 좀 계약이 되는 상황이라서 일일이 다 알려드리기가 아주 급한 그런 상황이기도 하네요. 자, 오늘 할로윈데이입니다. 할로윈데이를 뭐 좀 이상하게 보시는 분들, 뭐 귀신을 숭배한다, 뭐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할로윈데이의 유래를 보면 이게 사실 각 나라마다 이렇게 어떤 전통 풍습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우리나라 같으면 그 섣달 금음날 밤에 잠을 자면 눈썹이 하얗게 샌다. 그래서, 어, 자지 말라 그러고 잠들면 이렇게 밀가루 발라서 눈썹 하얗게 만들기도 하고 그러죠. 그 이유는 이제 한 해를 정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어떤 새로운 결심, 그래서, 음, 날이 이렇게 어, 바뀌는 것을 실제로 뭐 자지 않고 이렇게 기다리면서 내가, 어, 올해는 이렇게 딱 마음 정리를 하고 어떤 어떤, 어, 일들이 있었나 정리를 하고 새해에는 이런 이런 일들을 해야지 새로운 결심을 하는 그런 시간으로 쓰라는 그런 의미가 있죠. 마찬가지로 이 할로윈데이 유래도 거기에서 왔습니다. 켈트족들이 원래 자기들은 시월 삼십일일이 한 해의 마지막이고 그 다음 날이 새해 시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한 해를 마무리하는 그날 이제 영혼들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음, 이승을 돌아보고 저승으로 가는 시기고, 그때 이제 저승문이 열리면서 저승에 이제 뭐 저승사자라든가 이런 <laughs> 그 유령들이 이제 한번 이승에 오게 되는 그런 시기가 되고, 그때 이제 살아있는 사람들이 돌아다니다 보면 해를 당할 수도 있으니 그냥 집안에 머물러라, 뭐 이제 요런 이야기들. 그래서 꼭 나갈 일이 있어서 밖에 나가면 내가 산 사람이 아니라 나도 너희와 같은 어떤 그 귀신이다, 이렇게 보이기 위해서 약간 귀신같이 분장을 하고 나갔다, 뭐 이런 것들이 할로윈의 유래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서 마찬가지로 그, 어, 마지막 날을 경건한 마음으로 귀신들 아니면 돌아가신 분들에게 이렇게 음, 위로를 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하루를 정리하는 그런 날이었다. 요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잭오랜턴, 호박을 잘라서 이렇게 불을 켜는 요건 이제 등을 만드느라고 했는데, 예전에 이제 이 풍습이 전에 오던 뭐 아일랜드인가요? 영국 그쪽에서 올 때는 이제 무를 파서 이런 모양을 만들었다고 해요. 그러다가 이게 이제 미국으로 넘어오면서 미국에서는 음, 호박을 더 구하기가 쉬웠고, 호박이 우리나라 이 늙은 호박처럼 단단하지가 않아서 이렇게 칼로 잘 파진다고 해요. 그래서 이 호박에다가, 어, 무, 모양을 파고 안에다가 초를 넣어서 등 대신 달아놓는 이런 풍습이었다고 하니까, 아, 이게 그런 풍습에서 온 것이지 뭔가, 음, 이상한 어떤 <laughs> 걸 추구하는 게 아니구나, 뭐 서양 명절을 지내느냐 이렇게 생각하시지는 않아도 되는, 뭔가 그냥, 어, 외국 문화를 한번 즐겨본다 이렇게 생각해 보셔도 될 만한 그런 날이라고 보입니다. 자, 여러분들 할로윈 나이트 잘 보내시고요. 저는 십일월에 다시 뵙겠습니다.